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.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.
자, 질서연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템이 창고에 있나? 어? 없는데 형님? 거래소에 올려놨나요? 사야 된다고? 얼마나 해볼까요 형님? 일단은 그 거래소에서 3개 꺼냈고 알려주셔야지 얼마치 할지. 93원 한 2, 3천 시세를 쭉 볼게요. 75원은 좀 구매를 할게요. 85까지는 좀 구매해 볼게요. 자, 질서의연금 좀 가보도록 할게요.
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
한 2, 3, 3천 다이아, 2천 다이아 정도? 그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딱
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빨간색도 들었다 근데. 자, 일단 세 개가 하나가 되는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졌고, 자, 연금석이라도 나오면 괜찮거든요.
응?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? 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자, 또 파란색. 과연?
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아이 씨부레 카드 나와라. 연금석인가? 그렇지, 이렇게 나오면 괜찮은 거죠 형들.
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연금석이 안 들었다, 안 들었어. 자, 채각반 나왔고 딱 없어.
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들어있질 않아요. 딱.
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그렇지, 빨간색? 마갑주인가? 아이 씨부레 낚시.
나에게 볼 일이 있나?
자, 7트째. 지금 현재 전적은 희귀연금석 하나 나왔거든요. 과연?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오, 빨간색 연금석인가? 는 아니었고요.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카드는 아니었고요. 아홉 번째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희귀연금석인가? 자, 일단 9번에 2개면은 뭐 평타라고 생각해야 되겠죠?
나의 중요한 실험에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아, 브라자활 이거 형님 컬렉 박았나요?
나의
브라자활? 아, 이거는 형님 브라자활 이거는 그 컬렉 박는 걸로 하시죠. 예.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야, 안 나오네요. 8천 나왔고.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야, 진짜 졸라 안 나온다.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뭐야 이거? 마력의 장로.
응?
잠깐 조금만 더 할게요 형님. 예, 알겠습니다. 여기에서 스탑 3천 썼대요.
응?
과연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희귀연금석인가? 자, 일단 5번에 희귀연금석 하나꼴로 나오고 있거든요.
응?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?
빨간색 하나만 줘라.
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또 희귀연금석인가? 오.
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.
자, 2번 남았거든요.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야, 자, 해창 나왔고.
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고.
자, 빨간색 한 번만요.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아, 빨간 구슬. 자, last one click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스트 갑니다. 브라자알은 형님 컬렉 박으세요. 자, last one click입니다. 제발 빨간색 한 개만 주세요.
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아이씨. 아니, 넣었던 새끼가 나와버리네. 내가 할까 형님 어서 오시고요.
나의 중요
풀방 요거 받고, 자, 원거리 명중으로 받겠습니다. 한 개. 이거 두 개 더 뽑아가지고 나중에 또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튼 네, 두리미 형님 캐릭으로 연금 한 3,000다이아 했거든요. 3,000다이아 해가지고 희귀 연금석만 4개 뽑았습니다. 이제 파텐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거나 뭐 이제 컬렉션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영상 보시고 따라 하지는 마세요. 따라 하지는 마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드네요.